약장의 크기는 가로 세로가 각 석자 세 치, 두 자 반 정도로 맨 아래에 큰 칸 하나가 있고 바로 그 위에 빼다지 세 칸이 가로로 놓여 있으며 또 그 위에 가로로 다섯, 세로로 셋, 모두 합하여 15개의 빼다지 칸이 있는데 한가운데 칸에는 목단피를 넣고 중앙에 단주수명이라 쓰신 후 그 위아래에 열풍 뇌우 불미와 태을주를 쓰시고 그 윗칸에는 천화분, 아래 칸에는 금은화를 각각 넣으시니라. 또 양지를 오려서 칠성경을 네 줄로 길게 내려 쓰신 다음 그 끝에 우보상최 등약명이라 쓰시고 양력 6월 20일, 음력 6월 20일이라 가로로 써서 약장 위로부터 뒤로 넘겨붙이시니라. 또 괴 안에는 팔문둔갑이라 쓰시고 그 위에 설문 두 자를 불지짐하여 쓰신 뒤에 그 주위에 20넉 점을 붉은 물로 돌려 찍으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약장에 봉천지 도술약국 제전주동곡 생사판단이라 쓰시고 성도들에게 몇 자인지 세어보라 하시거늘 성도들이 16자입니다 하고 아뢰니 말씀하시기를 진주에서 한 끗이 튀었네 하시고 내 일은 판밖에서 성도하느니라 하시니라. 약재는 이상 세 가지 외에 24가지가 있는데 하루는 응종이 여쭈기를 시속에 인삼이 약중 영장이라는데 어찌 24종 중에는 인삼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삼정은 가는 곳이 있느니라 하시거늘 응종이 다시 어디로 가옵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형렬에게로 가느니라 하시고 24가지 약종만 잘 쓰면 만국의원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어 상제님께서 명하시기를 약방 문 위에 회수기지약 상방이라 써서 붙이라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약방을 여시고 성도들의 성정에 따라 각기 다른 역할을 맡기시니 형렬이 상제님을 보필하여 약방을 운영하니라. 형렬의 보좌로는 약방 관리 겸 총서기가 있고 총서기 아래에 서기와 재무가 있어 이 세 사람이 자주 상제님과 형렬을 따르며 상제님께서 하시는 일이나 말씀을 기록하고 명을 집행하니 기록은 주로 총서기가 하고 서기와 재무는 성도들이 가져오는 성금을 관리하며 약방 살림을 맡아 하니라. 처음에는 서기가 방 청소와 잔심부름도 겸해서 하더니 고창 사람 유관수가 약방에 살면서 청소를 도맡아 하고 또 복남이 이런저런 심부름을 맡아서 하고부터는 관계치 않으니라. 또 몇 명의 종도들은 필요한 약초를 캐어다가 약재를 마련하고 각지에서 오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 일거리가 끊이지 않음에 손을 대접하는 사람도 따로 있더라. 이 많은 사람들의 밥수발은 형렬의 큰 며느리인 이정숙이 하고 바느질은 운봉에서 온 송은주가 하는데 서기와 재무, 은주와 복남 등 몇몇은 약방 사랑이나 형렬의 집에서 지내며 명절에도 집에 가지 않고 시중을 드니라. 상제님께서 약방을 여신 이후로는 주로 약방에서 주무시는데 성도들이 많은 날에는 약방을 내어주고 형렬의 집 바깥사랑으로 가 주무시니라. 또 약방마당에서 개, 돼지, 소를 잡아 자주 제를 지내시고 제의를 마치면 성도들과 함께 마당에 둘러앉아 음복을 하시니라.